안녕하세요. <coughs> 유쾌상쾌꾹님의 하루 10분, 네, 워킹맘의 하루 10분 책 읽기입니다. 오늘도 이카루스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월요일이죠. 네, 주말에는 조금 바빴습니다. 일요일날 어제는 제가 청주를 갔다 왔었고요. 청주에 저희 사촌, 이종사촌이죠.
거의 20, 아니야. 한 30 몇 년 만에 사실 본 것 같아요. <laughs> 그 아이를 본 거는. 예. 그건 개인적인 사정이고. <laughs> 그래서 어저께 청주를 갔다 와서 운전을 하고 갔다 오니까 나이를 먹었나 봐요. 이제 너무 피곤합니다. 그래서 어저께 한 10시쯤 자고 아침에는 사실 오늘 이제 저희 친정아빠 기일이라 운전을 또 하고 서울에 계신 저희 엄마 모시고 광탄, 경기도 광탄에 가서 이제 갔다가 지금 이제 일을 하려고 이제 부천 저희 매장에 다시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운전을 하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드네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루 건너뛸까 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래도 저와의 약속을 하루하루 지켜야 되는 거가 필요할 것 같아서 미루는 거는 이제 안 하려고 합니다. 오늘 네, 워킹맘의 하루 10분 책 읽기 바로 들어가도록.
오늘은 제가 104페이지부터 150페이지까지 사실 읽었어요. 근데 이 읽은 부분은 에 대해서 되게 좀 짧게 간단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신화는 신화 그러면 딱 드시는 생각이 어떤 거세요? 신들의 이야기잖아요. 근데 바로 세스 고딘 작가는 신화는 아니다, 인간의 이야기다 라고 해요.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지프 캠벨이라는 사람도 신화와 꿈은 한 곳에서 태어났다. 신화는 사회가 꾸는 꿈이다 라고 정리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 왜 퇴색된 신화가 됐을까? 여기 보시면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 이렇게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신화를 보게 되면 모두 물론 전지전능한 신이지만 항상 이 작가의 말에 제가 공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사람다워요. 실수도 하고 사람과 이제 신과의 어떤 관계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일지 신일지는 모르겠지만 태어나는 부분. 그래서 우리 사회에 필요한 것은 이게 신화일까? 그리고 이 얘기도 또 합니다. 현대판 미신 선전. 선전은 찌라시일까라는 <laughs> 생각도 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선전은 절대 신화가 아니라 권력층이 바라는 대중의 이상향을 담은 일련의 이야기일 뿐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한 예로 1757년 소규모 영국군 부대가 동인도라는 회사를 세워서 인도의 한 지역을 점령하고 이제 인도가 왜 무너졌는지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줘요.
인도의 아시죠? 인도는 계급화된 사회라는 거. 그 계급화된 사회 속에 영국의 힘은 이제 그거를 녹여서 들어갔다라는 거죠. 이렇게 버벅대지? <laughs> 그리고 이 얘기를 해줘요. 맞아요. 오래된 선전 문구들. 소란 피우지 마. 지도자를 따라 힘들어도 참아. 팀워크란 상사의 지시를 따르는 거야. 그대로 있어. 복종을 가르치고 모난돌이 정을 막고 사회가 지켜줄 것이라 믿어라. 태양에 너무 가까이 날지 마라라는 정말 선전 문구들은 그거 맞습니다. 지식인들이 아닌 그 얘기가 맞아요. 무조건 산업시대는 선전을 통해 권력에 무조건 복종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믿게끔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세스 고딘, 네, 이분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불충한 자가 되어라. 약간의 반사회적인 <laughs> 성향을 갖고 있는 건지 아니면 지금 시대에는 이렇게 반사회적이고 나를 키워나가는 아티스트적인 삶을 살아라라는 내용이 사실 이 책 모두에 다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아티스트에게 필요한 습관, 이거는 꼭 가지고 계세요 해서 115페이지에 이렇게 나와요. 보이십니까? 네. 혼자서 조용히 앉아있고 특별한 이유 없이 새로운 것을 한번 배워보고 사람들에게 솔직한 대답을 요구하고 듣기 좋은 칭찬은 외면을 하고 다른 아티스트들에게 먼저 격려의 말을 건네보고 변화를 위해 다른 사람들을 가르쳐보고 자신이 만든 것을 과감하게 드러내보기. 이 부분도 되게 멋졌습니다. 내가 만든 걸 드러내보기. BLOG 얘기 같기도 해요. 근데 이분이 정말 이 BLOG 얘기를 아주 그냥 대놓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세계를 바라보는 두 가지 시선에서도 나왔거든요. 아티스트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어떻게 됐을까? 더 많이 얻을 것인가? 더 많이 나누어 줄 것인가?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까? 어떻게 위험을 감수할 것인가? 지도 어디에 있니? <laughs> 아니면 미지의 땅은 어디에 있니? 자금을 충분히 확보했을까? 아트에 충분히 많이 도전을 했는가? 그래서 자만을 통해 인간적인 존재가 된다라고 얘기했고요. 실패할수록 태양에 더 가까이 날자, 도전해보라라는 말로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 앞에 자신을 적나라하게 드러내서 더 위태로운 상황을 스스로를 몰아가자. 배수의 진을 치라는 걸까요? 그리고 그들과의 연결을 모색하자. 연결 아티스트. 이카루스 이야기의 핵심, 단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트는 사랑에 빠지는 일과 비슷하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좋아하면 이유를 물어보죠. 주변 사람들이. 왜 좋아해? 이유가 뭐야? 몰라. <laughs> 맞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여기 이렇게 사진 하나가 나오는데요.
굉장히 멋있게 되받아친 하나의 사건입니다. 이 가게 이름은 조도우 가게라는 건데요. 비판에 대처하는 방법. 어떤 분이 옐프에 올린 리뷰에서 자신이 먹어본 것 중 최악이었어요 라고 한다는 미트볼을 맛보러 오세요 라고 쓴 거예요. 이게 허핑턴 포스트지에 실린 문구입니다. 영어라서. 근데 영어가 되게 해석하기 쉬워요. 저도 했는걸요. <laughs> 네. 그래서 이 롤러코스터의 진실, 롤러코스터 채용 면접, 이것도 하나의 롤러코스터다. 면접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지만 사실 내가 긴장만 하지 않는다면 더 잘 넘어갈 수 있는 관문이지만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우리가 본능에 존재하는 도주 반응은 밀림에서 사자랑 마주쳤을 때뿐이다. 이 관점을 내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아트는 나의 특권이 될지 아니면 스트레스를 작용할지 이거는 너의 몫이다. 네. 도전은 신들의 몫이라고 핑계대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작가의 벽, 작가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갑자기 왜 작가가 나왔을까? 아, 작가는 바로 아트를 선도하는 아티스트구나. 그래서 이 아티스트가 도대체 작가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도 있었네? 아, 그러네요. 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무렇게나 이야기하다가 마지막으로 또는 아주 가끔 현명한 말을 한다. 당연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글을 쓰는 건 막히지만 내가 말하는 거는 막히지가 않구나. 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그냥 써보자. 아무렇게나 쓰자. 계속해서 쓰자. 공개적으로. 그리고 나아질 때까지. 이 말이 정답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작가는 아니지만 사실 저도 하루 한 포씩 무조건 웬만해선 글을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글을 쓴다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작가잖아요. 그리고 매일 그렇게 쓰자. 하루도 빠짐없이 쓰자. 일기나 소설이 아니라 분석하는 방식으로 쓰자. 여기서부터 138페이지부터 139페이지까지는 제가 한번 필사를 하던지 아니면 블로그에 그냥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요? 타자를 치든지 해서 한번 남겨보고 싶은 부분이 있었어요. 네. 말하듯 글을 쓰자, 충분히 자주, 이런 부분이 있어서 아, 맞구나 라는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수전 케인이라는 작가가 2012년에 했던 테드 연설이 있다고 합니다. 내향적인 성격의 힘에 관한 책을 쓴 그녀는 역설적이게도 100만 명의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소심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큰 호응을 얻었다라고 하거든요. 아티스트의 주문이 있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어. 이거는 오늘의 캘리로 당첨입니다. <laughs> 실패할 수도 있어. 실패 가능성 때문에 변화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할 수도 있어 라는 주문을 외면서 당당히 맞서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약점이 나의 정말 약점일까? 이 약점으로 인해서 나의 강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나와요. 바로 슈퍼맨도 나오죠. 슈퍼맨은 정말 초인적인 사람이죠. 하지만 이 사람은 어디 앞에만 가면 나와요. 크립토나이트라는 광물 앞에만 서면 죽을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죽을 수도 있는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인간적으로 보이게 한다라는 거예요. 소영처럼님의 강의에도 그 부분이 나옵니다. 내가 정말 전문가적으로 내가 변호사입니다. 내가 정말 너무너무 멋진 변호사고 내가 모든 걸 다 할 줄 아는 그런 정말 변호사라면 그거 하나만 가지고 글을 써도 돼요. 하지만 내가 좀 살짝 2%가 부족해? 5%가 부족해? 라고 한 사람은 거기에 인간미를 더해야 한다 라는 부분하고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인간미를 좀 더 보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스 고딘이라는 작가도 강연을 앞두고 항상 자기가 걸쳐야 되는 자켓이 있었대요. 근데 그날따라 자켓을 안 입고 온 거죠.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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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그날따라 나의 준비되지 않았던 모습, 그리고 내가 약간 버벅될 수 있고 인간적인 그 모습을 보였기에 그날 제일 멋진 강연이 나왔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수치심과 위태로움을 상기시키는 보너스 법칙 하나. 얀트의 법칙 해갖고서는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하지 말아라 라고 100년 전에 스칸디나비아 작가 악셀 산데모스는 규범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모든 주민이 자신의 고향 뉴케빙 모르스의 문학에 대한 책을 썼는데요. 10가지 얀트의 법칙을 얘기를 했었대요. <laughs> 자신을 특별한 사람이라고 여기지 마. 뛰어나다고 생각하지 마. 해갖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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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는 거를 소망의 싹을 짓밟는 절대자, 권력자들이 사용했던 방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작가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조언은 됐고 그냥 위로나 해줘 라는 말로 <laughs> 오늘 하루 10분 책 읽기를 마무리를 지려고 해요. 정리해보자면 그렇습니다. 신화, 나를 알리는 선전 문구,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티스트에게 필요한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작가의 벽을 허무는 법. 우리는 블로거이니까요. <laughs> 작가의 벽을 허무는 방법에 있어서는 그냥 쓰자, 매일매일 쓰자, 하루 하나 쓰자, 될 때까지 쓰자, 말하듯이 쓰자. 그리고 분석적으로 쓰기가 힘들면 나의 인간적인 면을 덧붙여라. 실패할 수도 있어 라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했고요. 오늘 캘리와 글그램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와우! <laughs> 벌써 10여 분이 후딱 지났어요. 힘들고 지쳐도 매번 매번 다시 리셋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고요. 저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좋아요, 구독, <laughs> 종 모양 꾹꾹 감사합니다.
Can't call me artist, can't call me idol. 아님 어떤 다른 뭐라 해도 I don't care. I'm proud of it. 난 잘 없는 너무 irony. 나는 항상 나였길.
손가락질해. 나는 전혀 신경 쓰지 않네. 나는 역할은 나야. 그 이유가 뭐든 간에
I know what I am. I know what I want. I never gon' change. I never gon' change.
What you go, what you go, don't you go there.
Talking, talking, talking.
I do what I do, 그게 너는 잘 알아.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